원래 태풍이 될 것으로 예상되었던 열대요란 96W는 오늘 오후에 필리핀에서 소멸하였습니다. 97W도 있었지만 결국 열대파로 변해버렸죠. 그리고 이제 98W가 왔습니다. 이게 태풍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무려 겨울에 발생하는 태풍, 아직도 북서태평양은 뜨겁습니다. 태평양의 온도는 무려 30도로 태풍이 만들어지기에는 너무 충분하죠. 그리고 딱 그 온도에 98W가 놓여있으니 바다 진출에만 성공하면 사실상 태풍 확정입니다. 저기압 중심도 멀쩡하고 급변풍도 크게 없고 상층 outflow도 적절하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태풍 파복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번 열대요란은 싱가포르와 비슷한 저위도에 놓여 있다는 것이 특이한 점이에요. 다만 저위도에서 태풍의 지위를 얻을 수 있을지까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또한 GFS는 1월 초에도 태풍이 발생할 것이라는 예보를 내놓았지만 너무 먼 미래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직 불확실성이 매우 큽니다. 98W는 과연 태풍이 될 수 있을까요?